오늘도 믿음으로 예수님의 장막을 짓습니다. 예막인 칠십팔 일차 사무엘하 십사 장에서 십칠 장 시편 삼 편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에서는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압살롬은 십삼 장에서 암논 왕자를 죽이고 자기 외할아버지 댁으로 도망했었죠. 그런데 다윗이 그를 그리워합니다. 그가 잘못했기 때문에 불러오지는 못하지만 그를 무척이나 그리워하죠. 그 마음을 읽은 다윗의 장군 요압이 압살롬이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명분을 열어주죠. 그래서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여전히 압살롬을 그렇게 그리워했으면서도 다른 한편 그에게 살갑지는 못합니다. 그의 인사도 받지 않으려고 하고 결국 이 년의 시간 동안 만나지도 못합니다. 나중에 압살롬의 계략으로 다시 만날 수 있는 길은 열리지만 여전히 살갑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였는지 십오 장을 보면 압살롬이 반역하게 됩니다. 그는 외모로도 사람들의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굉장히 빼어난 외모의 사람이었는데 그는 또한 사람들에게 아버지 대신 자신이 그들을 위해 주는 것처럼 하여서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죠. 그리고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이 압살롬을 따르게 됩니다. 제대로 용서하지 못했을 때에 용서받지 못한 아들의 마음에서 올라온 분노가 이 반역을 가져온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이 탕자의 비유를 들려주시는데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온전히 기뻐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용서라고 이야기하시죠. 즉 우리가 하나님께 기쁘게 돌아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이고 돌아왔을 때 온전히 용서하셔서 다시 살아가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그러지 못했던 것 같고 결국 압살롬은 반역을 일으킨 것입니다. 다윗은 도망갑니다. 도망가는 길에 법궤를 가지고 오는 제사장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법궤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다시 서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라고 하면서 법궤를 거부하죠. 또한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을 저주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정말 심판받아야 된다면 내 아들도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저 사람이 나를 저주하는 것이 무엇이 문제인가? 하나님이 그의 입술을 통해서 저주하신다면 내가 그를 죽인다고 해서 저주받지 않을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려고 하신다면 내가 저주받을 것이 아니라면 저 사람이 아무리 저주해도 하나님이 나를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온전히 그 이 환난 속에서 다시 한번 다윗의 마음이 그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주권만이 온전히 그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것만이 유일한 신뢰할 수 있는 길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나아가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떤 면에서 그 환난 속에서 그의 영성이 회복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믿음대로 사무엘하 십칠 장에서는 하나님이 압살롬의 계략이 무너지게 하셔서 다윗이 오히려 살아갈 수 있는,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만드십니다. 시편 삼 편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많은 대적들이 나를 치려고 일어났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기를 너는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다. 너는 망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시편 기자 다윗은 그러나 주님이 심판하신다. 구원은 오직 여호와께 있다. 많은 대적들이 일어났을지라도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할지라도 결국 심판하시는 분은 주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주님만 의지하고 다시 주님 안에서 소망을 갖고 내가 그분의 뜻에 맞도록 다시 길을 걸어갈 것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읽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